박수까지 받아서 너무 감사합니다. 오늘 어쨌든 이렇게 만나게 돼서 반갑습니다. 우리 양자의 영이라고 이렇게 제목을 정했습니다. 근데 우리 양자하면 잘못 오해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갈라디아 사 장 육 절에는 너희가 아들의 영을 받았으므로 너희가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다고 되어 있습니다. 갈라디아에서는 아들의 영이라고 되어 있고 로마서에는 이 사도 바울이 똑같이 썼는데 왜 양자영을 받았다고 표현을 했을까? 그 양자라는 그 개념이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이런 개념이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가 보통 양자라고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원래 조선시대로 돌아가면은 서자가 있습니다. 서자는 뭐죠? 예, 양반의 첩을, 아들을 낳은 아들을 서자라고 그러죠. 그래서 재산을 약 칠분의 일 정도 받습니다. 그리고 과거 시험을 못 보게 되는 거고요. 얼자가 있습니다. 얼자. 얼자는 뭡니까? 얼자는 이제 천민의 첩의 자식이죠. 결국은 아버지의 피를 받아서 난 자녀들을 얘기하죠. 그, 그 얼자는 십분의 일 정도밖에 받지 못합니다. 그리고 뭐 여러 가지 신분상승이 없는 거죠. 그럼 양자는 뭡니까? 양자. 양자는 전혀 아버지 피가 섞이지 않은 남의 자식을 데리고 오는 게 양자라는 얘기죠. 그리고 또 우리 적자가 있습니다. 그건 본처, 그죠? 정실부인의 아들, 바로 그 대를 상속을 다 받는 그런 아들을 적자라고 그럽니다. 그럼 양자는 뭐냐? 우리나라 개념으로 생각했을 때 양자는 남의 자식이고 아버지의 피가 섞이지 않은 그러한 자녀인데, 아니 그럼 우리 사도 바울께서는 왜 양자영을 우리가 받았다? 물론 우리가 뭐 피가 섞이지 않았으니까 양자라는 건 맞긴 하지만, 그렇다 그러면 갈라디아에서도 양자영을 쓰든지 아니면 로마서도 뭐 아들의 영을 쓰든지 이렇게 해야 되는데, 갈라디아 교회는 아들의 영이요, 또 로마서에서는 양자영이라고 이렇게 표현했으니 이거 좀 헷갈린다 이 말이죠. 그래서 그러면 이 로마 교회에 로마서를 쓴 사도 바울의 그 배경은 무엇을 얘기하고 있을까 이렇게 생각해 보면요, 그 문화적인 것을 사도 바울이 적용해서 기록한 것입니다. 고대 로마의 그 양자라는 개념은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어떤 개념하고 좀 다른데요. 아, 이 로마에서는 이 황제나 이런 사람들이 자기 아들이 영 시원치 않습니다. 뭐 물려준다거나 또 다른 것을 갖다가 뭘 하려고 하더라도 영 똘똘치 않아요. 그런 늘 삶이 엉망입니다. 그러면 아들을 팔 수가 있습니다. 아들을 팔 수가 있고 얼마든지 내칠 수 있고 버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들들은 아버지한테 잘 보이려고도 하고 열심히 노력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렇지만은 제일 결정권자는 아버지이기 때문에, 그래서 아버지가 영 시원치 않구나, 그래서 아, 다른 아들을 좀 선택을 해야 되겠는데 이제 하게 되면 이제 귀족 자녀에서 똑똑한 아들을 찾습니다. 또 귀족 자녀에게도 없으면 천민, 노예, 노예에 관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이제 선택을 해서 아들을 만드는 겁니다. 특별히 그런 일을 누가 했냐 하면 황제가 했습니다. 로마 황제가 어이 얘가 술에 취하고 영 물려줬다가는 그러한 적들에게 왕위를 탈찬당할까봐 얼마나 냉혹하고 험난합니까? 왕위를 지킨다는 것이. 그러니까 얘를 반드시 맡기면 죽을 것 같아요. 권력이 넘어갈 것 같아요. 그러면은 박아가지고 천민이라 할지라도 노예라 할지라도 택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때 로마 시대 때 노예가 약 오십 퍼센트 정도 됐습니다. 오십 퍼센트 이상이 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계속해서 찾는 거죠. 자기 우리 왕족을 지킬 만한 사람을 찾는 거예요. 그래서 노예 중이라 할지라도 마음에 들면은 양자로, 양자로 픽업을 해서 황제 즉위를 물려주는 겁니다. 여러분이 잘 아는 대로 그런 사람이 누가 있느냐, 황제 중에. 여러분, 네로 황제가, 네로 황제가 원래 노예였습니다. 천민이었습니다. 황제의 마음이 들어서 픽업을 돼서 황제가 된 사람이 네로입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그러면 아니 픽업을 할지라도 양자로 들일지라도 이 아버지가 내치면 되지 않느냐 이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너 내 아들 좀 해라. 그래서 영 마음에 안 들어 얘도. 그럼 내버릴 수 있지 않습니까? 아니 아들도 내버리는데. 그런데 로마에는 그게 통하지 않습니다. 한번 양자를 선택하게 되면 아들은 버릴 수 있을지 모를지라도 양자는 버릴 수 없는 게 바로 법이자 관습인 것입니다. 그래서 양자로 택하면, 택하면 그 양자가 어떤 짓을, 어떤 못된 짓을 하더라도 절대적으로 버릴 수가 없고 포기할 수가 없고 호적에서 지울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양자를 선택할 때는 굉장히 신중하게 신중하게 거듭하면서 선택을 해야 되는 것이죠. 그럼 왜 그렇게 양자에는 그렇게 버릴 수 없느냐? 여러분, 자녀 그 황제나 자기, 자기가 이제 난 아들들이나 딸들은 아버지의 의지로 낸 게 아니라는 얘기예요. 왜냐하면 임신을, 임신을 하고 나서 출산하는 것은 바로 엄마의 의지로 달렸다는 겁니다. 그래서 자기 친아들이고 아들들이라 할지라도 왕, 황제 또는 그 아버지가 자기 의지로 선택한 아들이 아니라는 겁니다. 어떻게 하다 보니까 낳았어요. 자기도 모르게. 그래서 자기 아들들은 자기의 의지가, 자기 의지가 반영되지 않은 자녀이기 때문에 언제든지 버릴 수가 있는데, 그러나 양자는 뭐냐면 아버지가 의지를 가지고 찾아보고 두드려보고 훈련시켜보고 테스트 해보고서 선택한 아들이기 때문에 절대 양자는 그 아버지의 의지가 반영된 것으로 인해서 절대로 한번 선택하면 양자는 버릴 수가 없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양자, 그때 많은 수많은 노예들이 국민의 오십 퍼센트 이상의 노예인데, 이야, 저 황제가 나를 지명한다면, 또는 누가 고관이나 그 사람들이 아들이 없어서 나를 지명한다면 얼마나 좋을까, 마치 로또보다도 더 큰 희망과 기대를 갖기도 했었습니다. 그런데 뭐 그런 일들은 그렇게 흔한 일이 아니기 때문에 있지만은 뭐 절망 중에 사는 거죠. 그런 것처럼 우리가 오늘 그 양자라는 개념이 뭐냐 하면, 아들은 버릴 수 있을지라도 양자는 영원토록 그분이 죽을 때까지 버릴 수 없는 것이 로마 시대의 관념이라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양자의 영을 썼습니다. 양자의 영을, 너희는 다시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느니라. 그래서 양자를 받았다는 것은 이제는 너희가 영원토록 버릴 수 없는 존재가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예를 들어서 마가복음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십오 장 삼십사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구시에 이렇게 얘기하셨습니다. 엘리 엘리 라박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여러분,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버리신 겁니다. 아니, 다음 부활할 거니까 아니에요. 정말로 버린 거예요. 바로 이 양자의 개념처럼 친아들인 예수 그리스도를 버리고 우리를 양자로 택하신 겁니다.
아멘.
아들은 버릴 수 있을지라도 너는 버리지 않겠다. 영원토록 너를 버리지 않을 거다. 따라서 여러분, 여러분도 그냥 버티고 견디기만 하면은 아들로서 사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들이 크고 작은 여러 가지 허물과 죄가 있을지라도 하나님 아버지는 어떻게 했습니까? 양자로 관계를 맺었기 때문에 절대로 자기 의지로 예정해서 지명해서 여러분들을 불렀기 때문에 하나님은 절대로 안 버린다는 거예요.
아멘.
버릴 수가 없는 겁니다.
아멘.
왜요? 담보가 예수 그리스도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주신 아들을 버리면서 그 담보로 해서 맺은 계약이기 때문에 만약에 우리를 버리면 예수 그리스도의 계약이 깨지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그 아들을 버리면서 십자가에 죽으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여러분 버리면서 그 약속을 파기하실 것 같습니까? 어린 반푼도 없으시죠. 그러려면 뭐하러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셨겠습니까? 따라서 여러분들은요, 영원토록 버리지 아니한 귀한 존재가 된 거예요.
아멘.
서서 여러분들이 어려움을 당하고 실수도 할 수 있을지라도 하나님은 안 버린다고요.
아멘.
사람은 버릴지라도 하나님은 영원히 버리지 않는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그 계약의 담보가 누굽니까? 그리스도를 죽이면서까지도, 피를 흘려 죽이면서까지도 얻은 자녀가 바로 우리라는 겁니다. 따라서 예수님보다도 더 사랑하는 자가 누구냐?
아멘.
저와 여러분이라는 사실을 알아야 됩니다.
아멘.
그래서 양자의 영을 받았다는 것은, 아, 이제 하나님은 나를 절대로 포기하지 않는구나.
아멘.
여러분들이 기도하다가 응답이 안 된다고요? 여러분 포기하지 마세요.
아멘.
양자로 받으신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더 좋은 걸 주지 않겠습니까?
아멘.
여러분 버티면 되는 거예요.
아멘.
버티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 양자영을 받은 사람들은 이 십칠 절에 보면 모두 그래서 뭐냐, 고난도 함께 받는다는 거예요.
아멘.
오늘도 아까 목사님 말씀하는 거 보니까 임직도 세운다는데요. 이거야 임직 대단한 겁니다. 목숨 걸고 해야 되고요, 지켜야 되고 사수해야 되는 겁니다. 어마어마한 하늘나라의 영광과 축복이 있는 걸 알아야 돼요.
아멘.
여러분 직분에는요 큰 은혜가 있고 권세가 있고요, 놀라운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우리가 눈이 안 열려서 그렇죠. 그러나 직분에는 뭐가 있습니까? 용서가 없다는 걸 알아야 돼요. 최선을 다해서 잘해야 되고요, 교회를 섬길 때 잘 섬겨야 되고요, 이양 할 바에는요 충성을 다해서 교회에 주시는 은혜가 너무너무 크는데 이번 새벽기도를 통해 여러분들 그 은혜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예, 예. 자, 그래서 우리를 양자를 삼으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그러시게 얘기하십니다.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날 내가 너를 낳았도다.
아멘.
내가 지명하여 너를 불렀나니 내가 너를 도울 것이며 너를 떠나지 않으리라. 참으로 오른손으로 도와주리라.
아멘.
왜요? 양자니까. 아들은 버려도 나는 못 버린다 이거예요. 왜요? 예수 그리스도를 피를 통한, 십자가의 보혈을 통한 담보를 통한 계약을 맺었고 하나님이 일방적으로 나를 불렀기 때문에, 지명했기 때문에, 양자로 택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요한복음 십오 장에도 뭐라고 얘기합니까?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라 내가 너희를 택했다.
아멘.
왜요? 많은 열매를 주기 위함이다.
아멘.
많은 열매를 맺기 위함이라는 겁니다.
아멘.
그 열매를 주기로 약속한 분이 그분이에요. 응답해 주기로 약속한 분이 그분이라고요.
아멘.
왜 그렇습니까? 양자로 삼았으니까. 왜 안 주시겠습니까? 아들 다 버리고 그 귀한 아들 버리고 우리를 양자로 삼았는데 무엇인들 역사하지 않겠냐 이 말입니까?
아멘.
그래서 우리에게 그 예수님께 주셨던 그 모든 권세와 능력을 양자인 우리에게 안 주시겠습니까? 아닙니다. 고스란히 상속, 상속을 한 거예요. 그래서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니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 이 땅에 살면서 그 상속을 누리는 삶이 돼야 여러분 예수 잘 믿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예수님께 받은 상속이 뭡니까? 뭐 돈 좀 잘 번다고요? 그거 상속 아닙니다. 왜요? 자꾸 우리 돈을 얘기하는데 여러분, 그럼 우리나라에서 십 대 재벌 안에 예수 믿는 사람이 있어요? 여러분 삼성이 뭐 예수 믿습니까? 우리 어려울 때 못 살 때는 돈 돈 잘 벌고 그러면 잘 된다고 그러잖아요. 근데 불신자들은 그런 교회 안 나옵니다. 왜? 기독교 신자보다 잘 믿는 사람이, 아, 잘 사는 사람이요, 불신자가 더 많아요. 그러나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말씀처럼 여러분 양자영을 받잖아요. 그럼 뭐냐? 여기 보면요, 십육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나니.
아멘.
아멘.
그리고 양자영을 받으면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 부르지요. 양자영을 받은 사람은 아빠 아버지. 원래 예수님은요 아람어를 사용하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에게 가르칠 때, 주기도문 가르칠 때도요 아버지라고 사용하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아람어에는요 아버지라는 존칭어가 없습니다. 그냥 아빠입니다. 아빠. 그래서 아빠라고 해요. 아람어로 아빠가 아빠입니다. 그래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빠. 그죠? 겟세마네 동산에서도 예수님이 어떻게 하셨습니까? 아빠 아버지요, 할 수만 있으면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아버지 뜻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예수님도요 이 땅에 계실 때 하나님을 뭐라 불렀다고요? 아빠라고 불렀어요. 그만큼 친밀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너무 뭡니까? 여러분들이 아버지 때문에 잘못된 그 부의 개념 때문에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가 이렇게 멀어집니까? 아닙니다. 한번 불러봅시다. 아빠, 아빠, 하나님 앞에서는 무한히 작아져야 돼요.
아빠, 아빠.
예? 그래서 여러분 세계적인 종들 보면요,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겸손하고 얼마나 낮아지고 친밀하고, 야 저런 사람이 뭐 몇십만 명을, 저런 사람이 막 십만 명을 어떻게 목회할 수 있을까? 그분들 보면요 하나님 앞에서는요 지극히 낮아요. 아빠라고 부르는 거예요. 아빠라고 부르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뭐 교만할 게 뭐가 있습니까?
그저 우리 하나님을 겸손하게 아빠라고 부르며 살기를 축원하고요.
아멘.
하나님과 그런 관계로 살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그런데 양자영을 받으면 아빠, 아버지라 부르기 때문에 부르짖는다고 돼 있어요. 이 크라조란 단어인데 어떻습니까? 내 마음을 다하여, 또 내 힘을 다하여, 또 정말로 내 모든 문제를 해결해 줄 뿐만 아니라 내가 아프, 아플 때, 최고로 아플 때, 또는 너무나 최고로 기쁠 때, 그 소리 지를 때, 감정을 다하여 소리 지를 때, 그게 크라조예요. 부르짖는 겁니다. 따라서 기도할 때, 우리 주님을 찬양할 때도요, 아빠에게 너무나 이렇게 하나님을 부를 수 있는 아빠로 만들어준 것에 대해서 감사한 마음으로 막 전심을 다해서 막 땀이 등에서 쫙 나오도록 하면요, 이 동첨생교회 제가 간증도 종종 보는데요, 기적이 일어납니다.
아멘.
그러니까 예배는 하나님의 얼굴을 뵙는 건데 주님을 만날 줄 믿습니다.
아멘.
예배만 그냥 전심으로만 잘 드려도 온몸을 다하면요, 기적이 일어나고 이적이 일어납니다.
아멘.
삶이 변화되는 거예요. 변화가 어디 있느냐? 예배 때 변화가 돼요.
아멘.
주님을 만나야 돼, 예배 때요.
아멘.
얼굴을 구하고 뭐, 누구를 만날처럼 아빠를 만나는 것처럼 아빠, 아빠 그 심정을 하면 여러분 그렇게 해서 신앙생활 몇 년을 해보세요. 얼마나 여러분 안 변할 게 있겠습니까? 주님은 이 자리에 계시는데, 주님 이 자리에 계시잖아요.
아멘.
운행하고 계시는데 그 사람이 안 찾아가겠습니까? 할렐루야.
아멘.
그렇죠. 우리는 뭐 작은 교회지만 우리 예배 열심히 드립니다. 우린 아이들부터 여섯 시부터 나와서 찬양합니다. 그 본 예배까지 다 드리는데 그 기적이 나타나요. 찬양 열심히 예배 드리다 보면 그냥 치료가 되기도 하고 막 역사가 나타납니다. 왜냐하면 그런 심정으로 예배 드리는 거예요.
아멘.
땀이 날 정도로 쫙 땀을 날 정도로 예배에 집중하십시오.
아멘.
아빠라고 부르십시오.
아멘.
부르짖으십시오.
아멘.
주님을 다시 만나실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러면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 하나님의 자녀인 걸 증거할 성령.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에 내 이름으로 보낼 성령, 그가 오시면 모든 것을 가르치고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한다고 그랬지 않습니까?
아멘.
성령 오실 때 뭘로 오신다고요? 예수의 이름으로 오시는 거예요. 양자의 영을 받았다는 얘기, 우리에게 상속을 줬다는 얘기는 예수님의 공생애 가졌던 그 예수의 이름을, 예수의 이름의 권세 능력을 우리에게 상속으로 주신 거라 이 말입니다.
아멘.
그래서 누가 신앙생활 잘하느냐? 예수의 이름을 사용하는 자입니다.
아멘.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내 이름으로, 내 이름으로 가서 제자를 삼아 아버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아멘.
예수의 이름을 사용해야지 양자를 받은 사람이고 예수의 이름을 높이는 사람이 예수의 이름을 찬양하고 말이나 일이나 모든 일에 예수의 이름으로 예수의 이름으로 예수의 이름으로 오늘도 시작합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오늘도 학교를 갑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오늘도 직장에 갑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사업을 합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누굴 만나는지 복음을 전하려고 합니다.
아멘.
그 예수의 이름으로 상속권을 가진 자에게 주님께서는 권세가 나타나도록 능력이 나타나도록 해줍니다.
아멘.
그래서 예수님께서 마가복음 십육 장 십오 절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는 온 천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믿고 세례받는 자는 구원 얻을 것이요 믿지 않는 자는 정죄함을 받으리라. 믿는 자에게는 표적이 따르리니 저가 내 이름 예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고 예수의 이름으로 새 방언을 말하며 예수의 이름으로 뱀을 잡아올리며 예수의 이름으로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예수의 이름으로 병든 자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아멘.
제자들이 두루 나가서 말씀을 전파할 때 그 따르는 표적으로 하나님 말씀을 확실히 증거했다고 하셨습니다.
아멘.
이번 특별 새벽 기도 기간에 여러분 동천교회와 저희 교회에 큰 예수 이름의 은혜가 나타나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축원합니다. 반드시 나타날 겁니다.
아멘. 아멘.
왜냐하면 아빠이시기 때문에, 아버지이시기 때문에, 나를 양자로 만드셨기 때문에, 그 이름을 사용하라고 주셨기 때문에, 예수 이름을 사용하기 때문에 반드시 그는 듣는다는 얘기입니다.
아멘.
들으신다는 얘기입니다.
아멘.
그래서 제가 따끈따끈한 간증 하나 하고 마치려고 합니다. 뭐냐면 작년, 작년 이월 달이었습니다. 제가 이제 일오삼 교회로 이름을 바꾸고 나서인데요. 저희 아버님 올해 구십일입니다. 예. 그런데 작년에 수요 예배 드리려고 저희 어머니 권사님하고는 제일 먼저예요. 교회 이제 삼십 분 전에 제일 앞자리에 앉는데요. 어머니하고 이제 앉아있는데 갑자기 아버지가 픽 쓰러지셨어요. 아버지, 우리 아버지 틀린데요. 틀리 가보니까 뭐 소리가 안 나서 우리 어머니가 보니까 틀니가 빠지고 쓰러져 있는 거예요. 예배 드리기 삼십 분 전에 갔으니까요. 시간이 좀 있어요. 쓰러졌어요. 그래가지고 그 부목사님들 불러가지고 쓰러졌다고 하니까 예, 내려놓고 막 심폐소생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돌아가신 거예요. 그래갖고 앰뷸런스 불렀더니 여러분 골든타임이 보통 숨이 멈추고서는 삼 분 안에, 적어도 삼 분 안에 이 산소호흡기를 대서 하지 않으면 죽습니다. 근데 연락하고 연락하고 하니까 십오 분 후에 왔어요, 앰뷸런스가. 그래서 싣고서, 싣고서 강남, 아니 강북 삼성병원에 간 거예요. 그 이미 그, 그 담임 목사가 이, 요 내용은요, 기독 공부 구월 십일일자 그 담임 목사가 부활이라는 주제로 썼는데 우리 아버님을 간증했어요. 예, 기독 공부에 나온 내용입니다. 예. 아, 그래서 병원에 갔는데 뭐 이미 그 기독 공부에도 그렇게 썼지만 이미 숨이 멈췄고 혀가 말라붙어졌고 얼굴은 검해졌고 눈, 동공은 하얀 것만 보이고, 그러니까 눈동이 하얀 거 보면 거의 죽은 거거든요. 그렇게 됐습니다. 그래갖고 이제 강북 삼성병원으로 갔습니다. 예, 가서 이제 연락이 왔어요. 아버님이 이제 돌아가시게 됐다고 해서 뭐 다 모였죠. 모이고 이제 저는 이제 바로 가지 못하고 좀 나중에 갔어요. 나중에 갔어요. 갔더니 뭐 울고불고 막 그러고 있죠. 뭐 그리고 또 코로나라 사람들이 많이도 올 수도 없고 막 그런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자녀 우리 형제들하고 다 얘기하고, 예, 이제 장례를 치러야 되겠다 해서 이제 근데 이제 마지막 마지막 타임이 남은 거예요. 중환자실에 딱 들어갔더니 우리 아버님이 딱 입 벌리고 있는데 호스 끼고 뭐 바늘 이거 다 되어 있고 코마 상태죠. 삐삐 이러고 있어요. 그러면서 의사하고 의사 그 간호원이 아마 내일 모레 뭐 이, 삼 일 안에 아마 이제 장례를 치러야 될 겁니다. 그래갖고 저는 또 안 들었던 상조에다 <laughs> 연락을 하고 막 그러고 나서 이제 제가 이제 들어갔습니다. 아버지가 이러고 있어요. 저희 아버님 이제 대머리신데, 대머리신데 제가 이제 간호사 저쪽에 있고 의사도 있길래 딱 머리에서 손 얹고 마지막이다. 그래서 기도했습니다. 성령님, 양자의 영이신 우리의 성령님이시 아들의 영을 주신 성령님, 오늘 시간에 우리 아버지를 만져주시옵시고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모든 뇌에 산소는 공급되고 혈관은 뚫리고 모세혈관은 뚫리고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다시 생명의 호흡은 돌아올지어다.
아멘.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돌아올지어다.
아멘.
뭐 이판 사판이잖아요. 그냥 엎고 의사 간호사가 듣도 마도 그냥 했습니다. 간절히 기도하고 간절히니까 의사가 왔다 갔다 하고 간호사 왔다 갔다 하고 뭐 그러더라고요. 열심히 기도 한 제가 한 십 분 이상 붙들고 기도했어요. 머리에다 손을 간절하게. 그리고 이제 기도를 마쳤는데요. 기도 마치고 조금 있다 보니까 한쪽 눈이 깜빡 한번 하더라고요. 아, 살았구나. 왜냐하면 저는 수십 년 동안 사역을 했기 때문에 딱 보면, 아, 성령님이 살았 역사하시는구나. 그러고 나서 이제 퇴원했는데요. 그래가지고 그 다음날 지났는데 안 돌아가시고 그 다음에 또 중환자실로 급, 응? 또 옮겼어요. 그래서, 그래서 이제 제가 기다리다가 또 중환자실을 가보니까 야, 전부 다 산소 호흡 끼고 있는데, 그죠? 그런데 저희 아버님이 눈이 껌뻑껌뻑 하면서 살아나기 시작한 거죠. 그래가지고 그 수요일 날 해서 제가 목요일 날 갔는데요. 제가 이제 토요일 날 다시 갔어요. 갔더니 너무 좋아 가셔, 너무 좋아져가지고요. 아니, 퇴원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의사, 아 이게 의사가 무슨 얘기냐고 지금 중환자실에 있는데 무슨, 예? 바로 토요일 날, 아 그러니까 왜 그래? 근데 예배 가야 된다는 거야, 예배. 아예 아버님 쉬는 것도 이럴 땐 예배니까 그냥 계시라고 계시라고 그랬어요. 자, 주일날 됐습니다. 근데 오후에 막 전화가 온 거야, 병원에서. 큰일 났다는 거예요. 왜냐? 우리 아버님이 글쎄 예배 가기 위해서 그 꽂혔던 바늘이고 뭐고 다 뽑아가지고 피가 터져가지고요, 침대고 뭐고, 나 정상인데 나 예배 드리러 가야 되는데 왜 그러냐고, 나를 왜 붙드냐고 난리가 났다는 거야, 병원에서요. 그러니까 병원에서요 다리하고 팔을 묶어놨어요. 그래서 아, 우리 아버님의 믿음이 저렇게 예배를 평생 안 빠지고 새벽부터 수예배고 모든 예배 제일 먼저 가시고 그 하여튼 열심히 하는데 그 사찰 집사의 그 새벽 키도 우리 아버님이 가지고 계셔요. 그래서 우리 아버님이 먼저 따고 들어서 기도하시는데, 예, 옛날 그 초창기 개척했던 목사님은 뜨겁게 기도했는데 새로 담임한 목사님은 그저 조용히만 하니까 아버님 한 시간 전에 가서 방 안으로 열심히 기도하고 목사님 오시면 조용히 있으십시오. 거기서 소리내서 좀 기도하십시오. 그렇게 했거든요. 그 우리 어머니 아버님 가서 열심히 한 시간 동안 기도한 다음에 담임 목사님은 조용히 <laughs> 기도하다가 오셔요. 왜냐하면 영이 다 죽어버려요. 기도를 그렇게 소리내서 안 하고 좀 간절하게 하던 분들이 안 하니까 영적으로 너무 다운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믿음도 식어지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항상 그랬는데 여러분, 아, 그 예배를 그렇게 사모하는 우리 아버님 살아나신 겁니다.
아멘.
지금도 건강하셔요. 병원에서 왜 이렇게 건강하냐고, 왜 이렇게 건강하냐고. 그거, 그래갖고 그 목사님이, 담임 목사님이 기도 공부에다 쓴 거예요. 자기는 처음으로 사람이 죽었다 사는 걸 봤다. 그래서 여러분들 살려면 반드시 교회에서 죽어야 된다. 교회에서 예배드리다 죽으면 영광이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게 <laughs> 아주 소문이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양자영을 가졌습니다.
아멘.
예수 이름을 주셨습니다.
아멘.
우리는 상속자입니다.
아멘.
성령이 그거를 우리와 변호사로서 우리를 도와주고 증거해 주십니다.
아멘.
어렵습니까? 비전이 꺾어졌습니까? 아니, 포기하지 마세요. 그분은 전지전능한 하나님입니다.
아멘.
그분은 역사하십니다.
아멘.
여러분, 죽을 때까지 끝난 게 아니에요.
아멘.
아멘이죠.
아멘.
새벽기도의 끝까지 더 기세를 몰아서 여러분 하면 여러분 죽은 자도 살아나는데 여러분 기도 응답이 역사하지 않겠습니까?
아멘. 아멘.
주님께서 여러분들 사모하는 그 예배를 사모하는 그 심령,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 하나님이 다 정말로 보시고 들으신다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결코 주님 앞에 하는 것은 헛되지 않습니다.
아멘.
여러분 사람에게 뭐 이렇게 영, 신경 쓰지 마시고 하나님과 관계와 교회 세우는데 전심 전력을 다하면 주님은 보상해 줍니다.
아멘.
왜요? 그리스도 예수의 피가 우리의 담보이시기 때문에 그 언약을, 그 계약을 반드시 이룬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양자영을 주셨으니 이젠 버리지 않는 영, 아들 중에 아들, 영원히 포기하지 않고 나와 함께 하시는 우리의 아빠, 아빠, 아버지 되시는 우리 하나님, 우리 동천교회 저희 일호성교회 그 영이 충만하여 마지막 주님 앞에 가는 날까지 계속해서 달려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강사 목사님께서 축도하심으로 새벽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동감화 교통내주 인도 역사하심이 오늘 새벽에 나오는 모든 자들에게 양자영이 충만하여 상속자가 되어 그리스도 이름을 전하며 그리스도 이름 때문에 고난받고 핍박받는 것을 즐거워할 줄 아는 귀한 성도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